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인이 아무도 모르는 일본의 찐 벚꽃 명소에 갈 건데요. 일단 영상 한번 보고 오시죠. 일본인 95% 외국인 5% 한국인이 0%로 정말 숨겨진 보석 같은 일본의 벚꽃 명소예요. 여기는 바로 오사카 근교에 있는 나라의 요시노산이라는 곳인데요. 요시노산은 높고 크기 때문에 3월부터 4월까지 아주 길게 벚꽃을 즐길 수 있어요. 저는 4월 1일에 갔는데도 너무 예쁘게 만개한 벚꽃을 잘 보고 왔습니다. 오시노산은 크게 네군데로 나뉘는데요 높이가 가장 낮은 하천본부터 올라갈수록 중천본, 상천본, 오크센본까지 벚꽃이 개화하는 순서도 낮은 지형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기 때문에 오크센본은 가장 마지막에 만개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3월 중순에 하천본에서 예쁜 벚꽃을 봤다면

<laughs> what is it? I don't know. Um, bamboo. Yeah. <laughs> oh, bamboo. Okay. do you recognize this song? no. this song is what called is uh, i think this song is actually called uh, sakura. <laughs> 이제 중천분으로 넘어왔습니다. 4월 기준 만개한 벚꽃이 하천분보다 더 많아지고 상점들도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Looks pretty good. 올라갈수록 벚꽃 풍경이 더 예뻐지지만 중천본에서도 이렇게 멋진 벚꽃 군락지를 볼수 있습니다. 나라 요시노산은 일본에서 가장 큰 벚꽃 축제 중 하나인데요. 산이 크고 높다 보니 여행 계획을 짜기가 편합니다. 언제 가든 활짝 핀 벚꽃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벚꽃 시기를 놓쳐 조금 늦었다 싶을 때도 상천본 오쿠센본에는 벚꽃이 남아 있으니 너무 반가운 사실이죠. It's the world that I, I can see too well with the cards I've been doing.